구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초대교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교회는 이래야 된다. 한마디로 교회는 이런 곳이다라고 사람들이 여기고 살아가려면 초대교회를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초대교회 모습. 아, 이게 진정한 교회지. 그래, 교회는 바로 이래야지. 이런 맛이 있어야 이게 교회지. 아, 참다운 교회를 드디어 찾았구나. 그게 무슨 교회예요? 초대교회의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 교회다. 여러분, 자, 어떤 교회인가 한번 또 구체적으로 봅니다. 초대교회는 이 교제가 아름다운 교회였다. 교제, 성도의 교제. 예? 자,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로 막 삼천 명, 오천 명 막 계속해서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죠. 그러니까 거기 보면 대부분 유대인들도 있겠지만은 이방인들, 그리고 교회 안에 똑똑한 사람들, 잘난 사람들, 쉽게 말하면 또 아주 못 배운 사람들, 뭐 그 당시에는 못 배운 사람들이 더 많고 가난한 사람들, 또 뭐 돈 있는 사람도 있고 그 안에 성격이 아주 괴팍한 사람들, <laughs> 별난 사람들, 아, 뭐 다 있지 않겠습니까? 뭐 병자들, 막 그냥 막 교회가 막 그냥 극과 극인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자, 이쯤 되면은 교회가 시끄럽고 막 삐걱거리고 막 교회가 막 요동치고 그럴 법즉 하지 않습니까? 막 분쟁도 있고 싸움도 있고 갈등도 있고. 자, 그런데 문제는 희한한 게 뭐냐면 초대교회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두 명도 아니고 수십 명도 아니고 지금 수백 명의 단위들이 교회가 있는데 막 그 극과 극인 그런 사람들이 다 있었을 터인데도 초대교회는 분쟁이 없는 거예요. 시끄러운 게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고 모든 것이 사랑이고. 예? 그 이유가 있죠. 삼십이 절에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죠. 모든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가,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지금 한 마음과 한 뜻입니까? 모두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 사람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에요. 그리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제가 보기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을 것이죠. 옛날에는 넉넉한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서로 물건을 통용했다. 통용했다는 건 뭐냐면 나누어 주었다. 있는 사람들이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자기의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자기 재물들을 다 가져오는 거예요. 자기 것을 가져와서 어렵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거기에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빼앗아갈 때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인색할 때 나누어 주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 때 좀 문제가 있지. 아니, 넉넉한 사람들이, 부자들이 말이에요. 겸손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기 것을 가져와서 여기 내가 있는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로 우리가 살다 보면 뭐가 필요한지 알 거예요. 좀 살다 보면 이것이 필요하죠? 가져가세요. 쌀이 필요하죠? 제가 좀 나누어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것이 필요하죠? 예, 필요합니다. 가져가세요. 저는 또 있습니다. 제가 좀 넉넉하니까 드릴게요. 아, 이러니까 여러분 교회 오면 사람들이요 신나는 거예요. 교회 가면 저기 있는 저 똑똑한 사람들, 가진 사람들, 정말 잘난 사람들이 하나도 잘난 척하지 아니하고 똑똑한 척하지 아니하고 나 같은 가난한 사람들, 없이 사는 사람들, 나같이 이런 초라한 사람들 정말로 섬겨주면서 나누어주고 그런다. 이게 소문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얼마나 사람과 사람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전해졌겠냐 이거예요. 그러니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 뭐냐면 자꾸 나누어 주는 것. 교회가요, 나눌 수 있어야 돼요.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초대교회의 모습을 따라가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나누어야 돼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어려운 교회도 나누어 주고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가 도울 생각을 갖고 정말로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회 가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교회 가서 뭔가를 가져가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내가 나눌 수 있는 삶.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자꾸 뭔가를 나눠야 돼요. 교회를 높이 올라가고 이제 더 이상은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을 그 힘 안에서 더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예. 이게 여러분 초대교회 모습입니다. 이것을 따라갈 때에, 이러한 모습이 있을 때에, 아, 전, 정말 저게 교회구나. 정말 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구나. 여기 교회다운 교회가 여기에 있었네. 이런 칭찬의 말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이 제일 꺼리는 것이 뭐냐면 십자가 사건이에요. 왜요? 십자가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말만 나오면 아주 싫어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들은 십자가의 사건을 강력하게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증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강, 강력하게 증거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아십니까? 십자가는 바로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달리신 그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교회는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교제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십자가와 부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것이 뭐예요? 교회다. 자, 여러분 교회가 이제 분명해졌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교회는 나누는 곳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곳이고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다. 이렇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봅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그랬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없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부자들이 자신의 것을 가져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다 보니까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이것이 정말로 귀한 것 아닙니까? 이 지구상에는 가난한 나라들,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조금씩 힘을 합친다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나누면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줄어들 것 아니냐 이거예요. 여기 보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떤 사람은 밭을 팔고 집을, 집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와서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그러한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아마 앞장서서 제일 먼저 밭을 팔았는데 얼마를 팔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밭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갖다 놓았더니 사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소문이 났겠습니까, 여러분? 아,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기의 밭을 팔고 막 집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한대. 아, 그 교회가 정말로 진짜 교회래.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래. 예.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 아니겠는가. 자, 그런데 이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마음의 문이 닫힐 수도 있고 때로는 열리지 않아서 또 가난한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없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은혜를 받고 성령이 충만할 때에 이것이 가능하다. 나는 할 수 없지만은, 나는 아깝고 나는 내놓을 수 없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내 마음을 바꿔주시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실 때에 내가 이 사랑을 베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요, 교회가 먼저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은 여러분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은 여러분 어떻게 나눌 수 있고 어떻게 사랑할 수 있고 어떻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요? 전도하라 그러면 다 싫은 거예요. 우리가 나눕시다, 우리 헌금합시다 그러면은 은혜가 충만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할 수가 없어요. 헌금하는 것도 여러분 내가 은혜 받고 하나님께 내가 정말로 은혜가 충만하면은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죠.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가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은 내가 얼마든지 시간을 내어서 복음도 증거하고 헌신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이 가운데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많이 나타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 먼저 받으십시오. 우리 교회가 조금 더 은혜 받고 더 성령 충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일, 이 년 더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웃이 인정하는 교회, 정말로 여기에 이런 참된 교회가 있구나 소문나서 교회가 폭발적으로 초대교회와 같은 부흥의 역사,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간절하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은혜 받게, 여러분이 먼저 성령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은 저절로 교회가 변화되고 저절로 교회가 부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예요. 오늘날 이 교회들이 이런 초대교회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님께서 세운 교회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불렀는데 앞으로 좀 자주 부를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 우리 한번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은혜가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은혜가 충만한 교회, 은혜 충만, 말씀이 충만한 교회, 말씀 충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사랑 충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성령 충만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성령 충만하도다. 우리 모두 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특별히 초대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교회, 교제가 잘 이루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내 것과 네 것이 따로 없는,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그리고 자신의 재물도 가지고 와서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초대교회는 복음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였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도 이러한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이래서 날마다 교회가 부흥되고 날마다 성령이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 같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다 이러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아름다운 진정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은혜 받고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교회, 진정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들은 말씀대로 우리 교회가 은혜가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아름다운 교제가 넘치는 복음을 증거하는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확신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